자, 케이비에스 쇼핑몰 경영자 과정 어떤 과목을 맡고 계신 누구인지 설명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. 아, 네. 저는 케이비에스 경영자 과정에서 어, 스마트 스토어 과정을 맡고 있는 고아라 강사입니다.
고아라 교수님 수업을 들으면 자, 이건 건져갈 수 있다.
음, 저는 일단 옥션 지마켓 십일 번가 맨 처음에 성- 생겼을 때부터 판매자로 시작을 했고요. 그래서 지금 온라인 판매 경력이 십 년이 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온라인 마켓의 생태계를 좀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그 여태껏 제가 판매해왔던 노하우들과 그리고 네이버 쇼핑에 대한 노하우를 다 집약해서 네, 네 시간 동안 전달 드릴 예정입니다.
자, 왜 케이비에스 경영자 과정 왜 들어야 될까요?
음, 일단 이 과정 자체가 온라인 쇼핑몰 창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굉장히 체계적으로 기획이 된 과정이에요. 그러니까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부분부터 온라인 창업을 시작하기 전에 준비해야 되는 것들, 그리고 시작하면서 갖춰야 되는 것들, 그리고 마케팅 단계까지 해가지고 각 분야의 전문가분들이 다 투여가 된 과정이기 때문에 꼭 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음, 케이비에스 쇼핑몰 경영자 과정은 노하우 집합이다.